경금이 병화를 만나 비로소 쓰임을 얻다. 안녕하세요. 사주 아카이브입니다. 천구백칠십 년 경술년생은 사주적으로 태산 위에 자리한 거대한 금속 원석에 해당합니다. 경금은 날것의 금속입니다. 이미 반듯하고 강직하지만 불을 거치지 않으면 아직 도구가 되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경술생은 의리가 분명하고 원칙을 중시하며 한번 맡은 일은 끝까지 책임지려는 성향이 강합니다. 문제는 이 강직함이 때로는 타협 없는 고집으로 보이고 스스로에게도 숨 쉴 틈을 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이 경금에게 가장 강한 불기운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명리에서는 이를 화급금이라 합니다. 불이 급하게 들어와 금을 두드리고 단련하는 형국으로 직장 사회적 위치에서의 관성작용과 책임, 직함, 명예, 공적인 역할의 증가로 일이 늘고 결정해야 할 것이 많아지며 당신이 해야 한다는 요청이 잦아집니다. 그러나 이것은 부담이기 이전에 당신의 영향력이 커졌다는 증거입니다. 특히 병오년의 핵심은 오술합입니다. 말의 불기운과 경술년생이 깔고 있는 술토가 만나 강한 연대와 협력 구조를 만듭니다. 그동안 혼자 책임지던 일들이 이제는 조직, 동료, 윗선 혹은 가족의 도움으로 비로소 형태를 갖추기 시작합니다. 왜 나만 이렇게 짊어지나란 마음이 이제야 같이 가는구나로 바뀌는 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경술생이 버티는 사람에서 인정받는 사람으로 이동하는 시점입니다. 건강 및 반드시 조심할 점. 경금은 불을 만나면 강해지지만 불이 과하면 금속도 균열이 생깁니다. 병오년의 화기는 외부 스트레스보다 내부 열이 문제입니다. 욱하는 성향, 말을 아끼다 한 번에 터뜨리는 감정, 참다 참다 폭발하는 패턴은 혈압, 심장, 두통, 수면 질 저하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명상, 복식호흡, 산책처럼 열을 아래로 내리는 습관이 필수입니다. 병오년은 소통의 해입니다. 경술생에게 가장 위험한 태도는 내가 책임지니까 내 말이 맞다는 확신입니다. 이 해에는 옳은 말이라도 부드럽게 전달하는 기술, 상대의 속도를 인정하는 여유가 곧 건강이고 운입니다. 특히 가족 후배 부하와의 관계에서 훈계보다 설명, 지시보다 공유가 필요합니다. 삼. 개운 포인트 및 현실적인 행운 흐름. 뜻밖의 승진, 직함부여, 책임 있는 자리 제안. 명예로운 퇴직 후 자문 고문 새 프로젝트 참여. 올해 준비해온 일의 공식화 가시화.
병오년의 성취는 요란하지 않지만 무게가 있습니다. 한번 이름이 올라가면 쉽게 지워지지 않는 운입니다. 개운법 현실 적용형. 흰색 아이보리 은색 소품으로 경금의 순도를 높이고 판단력을 맑게 합니다. 물 섭취 의식화로 화기 과열 방지, 감정 정화. 책상 침실의 금속 유리 소재 배치로 기운 안정. 특별한 부적보다 생활 리듬을 정돈하는 것 자체가 개운법입니다. 여기는 사주 아카이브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경술년생을 무너뜨리는 해가 아니라 이미 단단했던 바위를 이제 쓸 수 있는 재료로 만드는 해입니다. 다만 기억해야 할 한 가지는 이것입니다. 강해지는 과정에서는 부드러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불을 잘 다스린 금속만이 보검이 되고 황금이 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건강한 이천이십육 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